네, 예, 예, 예. 아니, 아니, 마이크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돼, 안 잡아, 예, 예.
그냥 그냥 안 해도 단결. 예, 칠공수 병장 출신 왕영근이라 그럽니다. 오일팔 광주 사태는 북한 침략이라고 명백히 에, 우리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학자의 맹물 속에서 지만원 박사의 그 연구 자료와 또는 영상과학이 주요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내 자신 개인적으로는 영상과학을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주위 분들이 인정하지 않더라도 세계 과학적이라든지 각 뛰어난 수사관들이 이것을 또한 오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라도 인정이 된다면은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그 주관자인 그 리허설이라든지 김중민이라든지 대남 공작 활동의 주요 핵심 인물입니다. 아주 에, 특수준이 뛰어나고 우리가 세계 그 소설책에 보더라도 아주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그 문물을 겸비한 분이 에, 루팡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루팡은 앞에 계도가 붙였어요. 그 계도라는 것이 그 국가의 혼란이라든지 사법 절차를 갖다 무색하게 한다는 그런 의미를 부여하는데, 그의 부응하는 한 사람은 제임스 본드라고 영화를 보셨을 것입니다. 그분은 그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그 활약을 맹활약을 했는데 그분은 세계 평화를 위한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상황을 두고 보았을 때에 그 뛰어난 재능이 국가적으로 주종 논리와 적국에 관여해서 나왔을 때에는 그것은 분명히 사회를 혼란한 것이 아니라 사회를 혼란하게 하지만은 사회를 혼란하는 그런 약속한 것이 아니라 국가 전복에 의한 그러한 침략으로 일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만원 박사의 그 학자적인 그러한 연구안이 세계 역사적 자료가 되거니와 또한 당시에 발표를 가지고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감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괴롭히고 있는데, 그 신동국 목사라고 당시에 중위로서 그 알오티씨 출신입니다. 그분이 팀장이라 그러는데 그 지대장으로 일반 부대 같으면 소대장이죠. 그분이 처음에는 실탄을 안 가지고 출동했답니다. 그 우리가 볼 때에는 명령에 복종한다 이렇게 했을 때에 출, 출동 명령이거든요. 그 상황을 두고 그 계엄사령관이 출동을 명령했으면은 사격 지시가 없었기에 실탄을 소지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당하다가 실탄을 달라 요구해가지고 그분이 조금 항명이 아니라 조금 항거적으로 막 부르짖어 가지고 실탄이 다소곳 와서 대응 사격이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상대편에서 쏟아지는 그러한 그 실탄, 그 흉탄에 아군 내, 내 지휘하는, 그러니까 그분이 장교니까 우리가 내야 병사 출신이지만은 그 지휘관이라면은 지휘관 교육을 엄숙히 받고 장교 교육이라는 것은 인격적입니다. 여러분 그 군사라고 이것이 에, 존재 역할을 갖다가 부인하지만은 이 기독교 사상에도 이 치안이라고 경찰을 우선으로 두죠. 이는 왜냐하면은 인간 그 이성적으로 바라보았을 때에 인간 자체가 그 오염과 허물이라는 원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성 자체가 우리는 가장 오묘하고 아주 그 이성을 갖다가 그 양심적으로 도덕적으로 보지만은 기독교 사상에는 이성이 원죄로 말미암아 오염이라는 허물을 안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그 의미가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속죄 죄를 사한다, 정결한다 이런 의미를 부여하는데 이 이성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인간으로서, 인간으로서 이렇게 어, 죄악을 지을 수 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이 지어질 때에 생동력이라는 게 생동력. 그 생동력이 공존의 가치를 갖다 가지고 사회활동해야 되는데 공존의 가치를 갖다가 상실했을 때에, 질서를 위반했을 때에는 혼란과 다툼과 여러 가지 범죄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두고 정부의 기능과 역할론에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경찰을 두는 겁니다. 그럼 군, 군은 왜 군부를 수반해야 되는가? 국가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염두에 두었을 때에 국가가 반드시 존재한다는 이에 의의가 듭니다. 그럼 국가라는 것은 틀림없이 첫째로 영토가 들어갑니다. 영토. 그 영유권이죠. 이 주권을 갖다 이행하기 위해서는 군부가 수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영토만 이 방위하는 목적이냐? 아닙니다. 개개인에 대한 그런 생동력, 아주 가정적인 그러한 삶의 존재 가치를 갖다 인간과 인류를 통해 가지고 살아갈 때에 이것을 보호하는 책임이 소유권의 소유권. 그래서 민주주의에서는 소유권이라 그런, 그런 것이 가정적입니다. 국가의 원동력을 가정, 가정으로 두죠. 가정에 대한 그러한 참신한 삶이 국가의 원동력이 되고 이를 갖다가 지키고 나아가는데 총체적인 역할이 군부입니다. 군부. 그렇기 때문에 이 신동국 목사가 이제야 증언을 한다는 것은 상대편에 대한 대응 사격으로 실탄을 안 가지고 갔다가 자기가 발악을 좀 한 것이도 지휘관으로서 인격적으로 내 부하를 두고 죽어가는 내 부하를 두고, 응? 항의를 한 겁니다. 여단에다가.
그래서 실탄이 온 것을 가지고 대응사, 그러니까 이 특전사면은 거기가 저격수들입니다. 거기가 상당한 그 사격 실력을 가지고 있죠. 아, 저도 뭐 뛰어난 그런 뛰어난 솜씨라고 그렇게 애칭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이성적인 군대다 했을 적에 특전사를 말하는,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상황이 뭐 무분별을 해도 그냥 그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무차별 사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군부로서도 최고의 특전사람 어느 나라에 가도 뭐 미국의 그 그린벨, 그린베레라든지 미영국이나 프랑스의 레드베레라든지 첫째로만 낙하산을 주축을 해서 산악, 응? 육지, 해상, 어? 또는 공중의 그 헬로라든지 뭐 스키라든지 이런 각 분야로 나아가는데, 이런 분들이 그 지휘관의 명령이라고, 자기는 명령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많이 그 간증도 교회, 교회에서 간증도 하고 있는데 우리는 발포갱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그분들이 다 저격수이기 때문에 함부로 사람을 쏘거나 사람을 쏘아도 이 뭐 여러분들이 군부를 싫어하냐 경찰들한테 물어봐도 들어가면은 뭐 어? 다리와 다리 사이로 공, 뭐 한번 햇박조로 한번 말지 쏜다든지, 그렇지 않냐면 다리라도 쏴가지고 상처를 입힌다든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야를 여러분들이 오일팔이라든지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것을 갖다가 좀 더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와서 삼십팔 년 동안에 그러면은 이, 이 절차 과정이 논리적으로 또는 역사의 사건을 갖다가 파악했을 때에 그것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경찰들이 수사하듯이 말지 이런 식으로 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지만원 박사님의 특이한 그러한 역사적 자료와 신동국 그 목사님의 그러한 역사적 증언 이런 것을 토대로 해서, 그리고 또 여러모로 우리가 그 제도 그 한문 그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뭐 좀 어설프게 했지만은 그 이렇게 역사성에 의해가지고 삼일운동 정신이라든지 대한민국 국가 존재론적 의의 뭐 여기에서 여러 가지의 우리가 군부면 군부, 치안이면 치안, 국민이면 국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주권자의 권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무수행과 권익에 있어서, 있어가지고 주권을 갖다 어떻게 이행할 것인가. 그래서 이것이 에, 지금까지 보면은 서로의 그러한 역사적의 치유와 역사적으로 그 정치적인 협력이라고 보겠지만은 역사적인 그 순간순간 치유와 또한 그 사상자에 대한 배려라든지 이런 차원에서 어 어떤 그러한 하나의 역사가 전개되어 왔는데, 이런 역사를 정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왜냐하면은 국가라는 것이요, 뭐 사람이 먼저다 이런 것은 하나의 인륜적, 도덕적, 한 종교적 입장이고, 원래 국가라는 것이 정의를 시행하는 것이죠. 정의. 정의라는 것은 역사의 정의로 말미암아 기독교 사상도 하나님께 반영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복리라든지 복리를 정리시킨다. 아, 이런 것은 이제 형평성 알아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여하를 갖다가 우리가 좀 더 어, 편안하고 좀 더 윤리 도덕을 갖다 이해갈 수 있는 과정을 수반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난점을 갖다가 우리가 좀 깨닫고 그 오일팔도 그 유공자라든지 이런 게 이런 거에서 혜택을 받는 이런 무리한 수를 무리수를 갖다가 배제하고 이제는 에, 역사의 정의가 실질적으로 기록됨에 따라서의 그 반영 역할, 뭐 반영 역할이야 저는 뭐 다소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정치인들도 많이 있고 뛰어난 분들 많이 있기 때문에 좌우지간 역사의 정의는 기록되어야 된다. 이것이 우리가 국민으로서 또는 종교인으로서 우리의 할 의무가 되지 않는가, 아, 정상적인 긍정적인 우리의 실생활 되지 않는가, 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결.
감사합니다.
애국동지 여러분들.